아니 이거 육개장에 마라탕. 마라탕! 마라탕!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그 우리 사장 결혼식에 꼭 오세요!
오늘 점심으로 탕수육과, 탕수육이 아닌 것 같은데? 아, 꿔바로우네. 꿔바로우와 마라탕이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안녕. <laughs> 안녕. 맛있게 드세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음.
매워요.
매워요? 매워요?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너무 맛있어요.
음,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먹어요. 천천히 맛있게 드세요. 음. 음, 맛있게 드세요. 반장도 맛있게 드세요. 음. 저는 오늘 예, 수연이 옆에서 먹겠습니다. 안녕. 맛있겠죠, 여러분? <laughs> 도현이, 수연이가 있고요. 반대편에 또 있습니다. 제 옆에는 정민이 있고 이렇게.
야, 버섯이 제일 큰데 버섯은 큼지막한데 국물은
여러분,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